새벽 두 시 삼십육 분인데요. 지금 걸어서 퇴근을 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 이 나이가, 어, 오십, 오십 후반이, 어, 이제 돼간다는 것이 <laughs> 이게 조금, 음, 무서움도 좀 덜한 것 같아요. 어, 제가 이렇게 새벽에 늘 걸어갈 줄은 몰랐는데요. 아, 어제 조금 일을 좀 많이 하려다가 조금 잠을 좀 많이 자니까 조금 피로가 풀리는 것 같습니다. 어, 먹는 것도 건강을 위해서 뭐, 뭐 좋은 거를 먹는 것도 중요하고 뭐 걷는 것도 중요하고 한데요. 잠을 잘 자야 하는 것 같아요. 어, 조금 잠을, 어, 자고 나니까 오늘은 좀 컨디션이 괜찮아서 어, 좀 일을 많이 하고 왔네요. 사실 두 시 삼십 분이 넘는지도 모르고, 어, 새벽에 두 시 삼십 분이 <laughs> 넘은지도 모르고 일을 했어요. 네, 제가 이렇게 지금 걸으면서 그냥, 어, 여러분들한테, 어, 해드리고 싶은 말이 있어서 그래요. 왜냐면은, 어, 제가 여러분 어디서, 어, 예전에 <laughs> 지금은 점을 잘 안 보는데 예전에 이렇게 점을 보잖아요. 그러면은 소처럼 일할 팔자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소처럼 일할 팔자. 근데 맞긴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잠깐요, 여러분 화면 흔들리죠? 이게 지금 이 가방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어, 왜냐하면 오늘이요, <laughs> 그 집에서 아침부터 아침에 한, 한 여덟 시인가 아홉 시부터 <laughs> 계속 집안일을 했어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뭐 매일마다 사 먹을 수는 없고, 어, 음식을 해야 되잖아요. 어, 그러면은 뭐 세 가지, 음식 세 가지만 하더라도 한, 한 두세 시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거기다가 뭐 경기도 어렵잖아요, 여러분. 근데 제가 어, 원래 엑기스 담는 거 뭐 이런 거 손으로 뭘 이렇게 꼼지락꼼지락하는 걸 좋아하는데, 아, 경기가 이제 많이 어려워져서 <laughs> 잘 못해요. 뭐 이렇게 만드는 거를 잘 못하는데, 아, 여러분들도 아마 그렇지 않으실까요? 저도 작년에 제가 마, 어, 오십사 세인데요. 오십삼 세까지는 그래도 뭐 이렇게 일을 하고 뭐를 해도 이 무릎이 아픈다, 아프다든지, 어, 이게 뼈가 아프긴 아픈데, 아, 내가 일을 못할 정도로 이렇게 아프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어 정말 정말 여러분 있잖아요. 일을 못할 정도로 어 다리가 그 염증이 너무 심해져 갖고 물이 물이 찬 듯이 물이 찬 것 같아요. 어 병원을 안 갔었으니까. 왜냐면은 이게 무릎 있는 데가 이렇게 꼬락꼬락꼬락 <laughs> 꼬락꼬락 이게 소리 나면서 무릎 있는 데가 소리가 나더라고. <laughs> 어 그런데 아 제가 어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싶어 갖고 그, 그 물을 제가 먹는 물을 먹으면서 뼈에 좋은 거를 제가 먹었어요. 이제 그거를 본격적으로 얘기를 해드릴게요. 제가 아 수제, 여러분 그 뼈에 관한 거예요. 뼈에 있는 염증, 만약에 부러졌어. 어, 뼈가 부러져서 병원 가셔야죠. 어, 그런데 어, 이 뭐냐면 염, 뼈에, 뼈에 근처에 있는 염증에 관해서는 여러분 조금 음, 이게 좀 치유가 되더라고요. 그 제가 수제식초를 그, 어, 음, 그 하루 배우는 데를 갔었어요. 그런데 그 수제식초 선생님께서 어, 이렇게 뼈가 되게 안 좋으셨었는데 어, 그 수제식초를 배우는 과정에서 모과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어, 모과가 뼈에 엄청 좋대요. 그래서 어, 전문가 분이시니까, 그리고 그, 그 식초 선생님도요, 예전에 그 목하고 허리라고 하셨던 것 같은데 디스크 수술을 해야 될 정도로 됐어 해서 수술을 해야 되는데 어, 이렇게 식초를 만드시는 과정에서 식초를 드시고, 그게 무슨 식초라고는 뭐, 뭐 잘 기억이 안 나요. 식초를 드시고, 수제 식초죠. 이제 그거를 드시고 몸이 어, 이게 뼈가 건강해졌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그 저희가 그 수제식초 만드는 과정에서 어, 뼈에 관한 얘기를 하실 때 선생님께서 뭐라고 하셨냐면 모과가 뼈에 좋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모과를 꼭 <laughs> 먹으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모과를 말려놓은 게 있었어요. 그래서 어, 모과도 넣고요. 그 다음에 이제 너무 뼈가 이제 그 주변에 염증도 생기고 그러니까 제가 음, 어떻게 했냐면 어 저기를 했어요. 그 모과, 모과도 그 넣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생강이 뼈에 좋다고 하더라고요. 생강이 여러 가지 면에서 되게 좋은데 어 체온을 올리는, 올리는, 올, 올리는 것도 좋고요. 어 그리고 여러 가지 좋은 점이 있는데 거기에 여러분 뭐가 좋으냐면은 뼈, 뼈에 관해서도 되게 어, 좋다고 어, 돼 있어요. 그래서 큰맘 먹고 여러분 음, 생강 지금 엑기스를 담고 있어요. 아, 왜냐면 생강이 생각보다는 비싸요, 여러분. 그래갖고 어, 생강을 어, 제가 음, 지금 엑기스를 담고 있는데 생강 엑기스는 좀 담는 게 까다로워요. 잘못하면 곰팡이가 슬어요. 그래서 어, 생강 엑기스를 담으실 때에는 어, 뭐냐면은 원래 삼, 사 일 정도는 이렇게 저으라고 하잖아요. 근데 어, 잘못하면은 어, 곰팡이가 생기기 때문에 자신이 없으시면은 얘가 어, 생강이 어, 서, 설탕에 완전히 절여질 때까지 얘를 뭐냐면 계속 저어 주셔야 돼요. 위에서 그냥 이렇게 저어 주시면 되고요. 밑에 설탕이 가라앉아 앉, 앉았다면은 그거를 녹인 다음에 그거를 계속 하루에 한두 번씩 계속 저어 주셔야 돼요. 그래야지만이 뭐냐면은 곰팡이가 안 껴요. 과일 들어간 거라든지 이런 생강은 더 그렇더라고요, 보니까. 음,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아우, 좀 여러분 하품 나온다. <laughs> 좀 졸린가 봐. <laughs> 근데 음, 모르겠습니다. 지금 뼈가 어, 좀 괜찮네요. <laughs> 어저께까지 좀 힘들었어요. 어, 왜냐면 일을 너무 많이 해갖고 뼈가 너무 힘들더라고. 어. 아, 또 삼천 퍼센트로 빠졌네요. <laughs> 그래서 이제 뭐냐면은 음, 뼈에 여러분 어, 지금 이제 모가 나올 철이잖아요. 모과를 그 뭐냐면 뭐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원당으로 재서 평상시에 이렇게 드셔도 되고, 모과 식초를 해서 드셔도 되고, 그리고 모과를 여러분 뭐냐면 쓸어서 말려서 물로 끓여 드세요. 음. 그렇게 하시면 여러분 어, 그 뼈 건강에 좋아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염증이 급성으로 막 심하게 왔기 때문에 어, 그것만 먹은 게 아니고요. 어, 여러분 우슬, 엉겅퀴 뿌리, 그 다음에 두충, 그 다음에 생강, 모과, 그 다음에 황기 있죠, 여러분. 황기가요, 여러분 뼈에도 좋은 거 아시죠? 그 다음에 그 황기가 이렇게 기력이 없을 때 먹으면 좋잖아요. 아무래도 이제 어 무거운 것도 많이 들고 하니까 기력이 없으니까 음 그거를 어 황기도 넣고, 그 다음에 감초, 대추, 어, 그 다음에 뭐, 뭐 넣었지? 토복령도 넣었어요. 토복령은 백 가지의 독을 풀어준다는 그런 거거든요. 어, 그거하고 계피, 예, 그 다음에 대추, 감초, 뭐 이제 이런 것들을 어, 해서 끓여서 먹어요. 제가 먹은 지가 지금 한, 글쎄, 한 열흘 됐을까요? 아, 여러분, 그 뭐냐면은 염증이, 이 관절의 염증이 어, 이게 잡히는 게 느껴져요. 그렇다고 해서 이게 완전히 낫는다 그런 건 아니고요. 어, 이게 조금 음, 편하다는 거지. 뭐라가, 뭐라 할까? 어, 조금 일을 할 수 있을 만큼 염증이 좀 잡혀요. 백 퍼센트는 아닌데. 어, 그래서 효과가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뼈가 안 주시, 안 좋으신 분들은 두충, 우슬, 엉겅퀴 뿌리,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어, 접골목, 접골목 아까 얘기 안 했죠? 접골목, 어, 그 다음에 모과, 생강, 이런 것들을 조금 어, 챙겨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갱년기가 되면 여러분 뼈가 조금 더 어, 안 좋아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그런 거를 좀 챙겨 드셨으면 어, 좋지 않으실까. 어. 그리고 뭐 뼈에 좋은 거 많죠 뭐. 어, 이것저것 많은데 일단은 저는 그거를 먹어보니까 어, 조금 효과가 있고, 어, 여러분 있잖아요. <laughs> 진짜 어, 뼈가 아프면, 뼈가 안 좋으면 일을 못해. <laughs> 그래서 죽기 살기로 진짜 여러분 그 물 끓이는 게 너무 힘들어요. 사실은. 물 끓이는 게 너무 힘든데 끓여야지 어떻게. 끓여서 먹어야지. 응, 아픈 거보단 나으니까. <laughs> 일을 못하면 안 되니까. 음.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끓여서 먹었는데요. 어, 여러분, 어, 조금, 음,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아, 뭐 이런 약초를 먹는다 해서 아, 백 퍼센트 다 조-, 좋아진다, 그거는 또 아닌 것 같고요. 음.
아이고, 그러니까 이게 건강을 지킨다는 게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뭐 백 퍼센트도 없고, 어, 걸어가는데 쌀쌀하네요, 여러분. 사람도 하나도 없고, 어, 이게 나이가 드니까 이제 무서운지도 모르고 <laughs> 이렇게 <laughs> 밤에 걷고 있습니다. 아, 그렇죠 뭐 여러분. 뭐 건강 잃으면 음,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어, 건강을 잃으면 아무 소용이 없죠, 여러분. 그죠? 아, 그래서 지금 퇴근하는 길에 이런저런 <laughs> 얘기를, 건강에 대한 얘기, 뼈에 대한 얘기를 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 제가 지금 환삼덩굴은 안 먹고 있는데요. 먹다가 아, 그 차를 어디다 뒀는지를 모르게 갖고 찾아봐야 되는데, 환삼덩굴이 여러분, 음, 혈압을 내리는데 특효약이에요. 그래서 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환삼덩굴을 한번 챙겨서 드세요. 아유, 저도 그거를 채취해서 좀 덮어야 되는데, 아, 제가 원래 구증구포해서 음, 먹긴 먹, 먹는데 지금 그거는 안 먹고 어, 혈압을, 어, 피를 맑게 해주는 여러 가지 어, 구증구포 차들을 지금 먹고 있어요. 그래갖고 어, 저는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어. 사실 체중이 적은 체중도 아닌데, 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어. 아이고, 저희 뭐 집안이 원래 혈압도 있고 당뇨도 있고 뭐 여러 가지 혈관 질환들이 되게 가족력이 안 좋아요. 그래서 좀 조심해야 되는데, 아, 근데 어, 어느 날은 여러분 과자도 먹고 싶고 <laughs> 가끔 뭐 맥주도 먹고 싶고 <laughs> 가끔 치킨도 먹고 싶고 <laughs> 가끔 라면도 먹고 싶은데요. 음, 근데 라면은 여러분 그, 그 국물 있잖아요. 제가 며칠 전에 이렇게 퇴근을 하다가 아, 너무 배고파 갖고 편의점에서 그 라면을 <laughs> 컵라면을 먹은 거예요. 와, 여러분 밤에 그거를 아주 제일 작은 걸 먹었는데 몸이 붓던데요. 음, 정말 그, 그 국물이 염분이 좀 많은 것 같더라고요.
아이고, 여기는 여러분 간평천인데 조용하네요. 물소리는 이렇게 나고. 아우, 여러분 춥다. 아이고, 외로워 이렇게 쓸쓸히 혼자서 이렇게 걸어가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 건강 조심하시고요. 아, 진짜 이제 겨울이 올 것 같습니다. 겨울이 올 것 같은데 이 또 겨울에 다육이를 잘 지켜야 되는지 되는데 모르겠습니다. 아이고, 날씨가 아주 그냥 변화무쌍해 갖고 그냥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열심히 지켜야죠 뭐. 음. 여러분 밤이 늦었습니다. 고운 밤 되시고요. 저는 내일 찾아뵙겠습니다.